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음, 엔비에이 열 경기 어, 바로 분석 들어가 볼게요. 시간이 좀 늦어졌네 생각보다. 어쨌든 경기를 바로 갈 텐데, 첫 번째 경기 필라델피아 대 올랜도 경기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핸디캡이 십일 점으로 받았는데 음, 뭐 타이블도 좀 빠져있고 어, 빠진 자원들이 필라가 있긴 한데, 올랜도도 지금 사실 올랜도가 좀 풀앤을 하거나 해주려면은 물론 기준점이 높아가지고 막판에 뭐 필라가 뭐 대충 하고 하면은 어, 뭐 가비지가 나오더라도 프렌이 나올 수 있는 기준점이긴 하지만, 콜 앤서니가 결국에 이거 필라델피아 이게 백코트 수비가 약하기 때문에 좀 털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최근에 폼이 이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어, 물론 오늘 필라의 이 백코트 수비가 약해서 갑자기 또 살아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굳이 보면은 필라 마인 봅니다. 음, 굳이 보면 막 좋아 보인다 이런 건 모르겠고요. 굳이 보면 필라 마인 쪽. 왜냐면은 콜 앤서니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좀 어, 폼이라든가 이런 게 죽어 있어서 좀 패스로 팀원들을 살리는 플레이를 좀 하거든요. 최근에 야투가 잘 안 터지다 보니까 그렇게 경기가 좀 흘러간다면은 필라 그래도 마인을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 베팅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생각합니다. 두 번째 경기 워싱턴 대 브루클린. 이 경기는 어제 제가 라방 때는 이렇게 초안 정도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오바를 말씀드렸는데 기준점이 조금 올랐어요. 어, 어제보다는 조금 오르긴 했는데 음, 엄청 많이 오르진 않았거든요. 이 점 올랐어요. 이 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백삼십삼 점 기준 오바를 보고 기본적으로 좀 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브루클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백코트 수비가 안 돼요. 하든 수비 안 하고, 하든 사-, 솔직히 수비를 하려면은 어느 정도 하는 선수인데 최근 경기 보면 수비를 크게 잘 안 안 하는 모습이고, 어빙도 마찬가지고 결국에는 좀 양팀의 백코트를 중심으로 화력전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뭐 클렉스턴도 빠져있고 밀습도 빠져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알드리지가 벤치에 나온다면은 또 주전 라인업에서 개포드가 지-, 최근에는 이제 엠비드한테 탈탈 털려가지고 뛰지도 못했거든요. 오늘 경기 같은 경우도 조금 나쁘지 않은 활약을 해주지 않을까, 양팀의 화력전으로 갈 걸로 보고, 승패 같은 경우는 저는, 저는 조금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상황에서 브루클린 찍기도 뭐하고, 워싱턴이 지난 경기 이제 또 필라를 잡고 반등을 했잖아요. 근데 브루클린이 그렇다면 계속 지는 건데 그렇게 찍기도 좀 쉽진 않다고 봐서 오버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애틀란타 대 미네소타. 사실 이게 미네소타가 back-to-back이 아니면은 음, 미네소타가 사실 지기는 조금 쉽지 않아요. 애틀란타가 공격이 엄청 좋거든요. 공격은 좋으나 수비가 안 되는 팀인데 미네소타는 공격도 괜찮고 수비도 좋아요, 올 시즌에. 근데 문제는 미네소타가 back-to-back이라는 게 문제인데 어쨌든 트레 영이 계속해서 좀 멱살 캐리를 좀 해주고 있는 모습에서 패트릭 베벌리가 체력적인 어쨌든 back-to-back 경기이기 때문에 베테랑이고 나이도 많은 부분에서 문제를 좀 드러낸다면은 어 다시 한번 이 애틀란타의 백코트가 좀 크게 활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어 최근에 어쨌든 타운스나 디안젤로 러셀의 효율이 조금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체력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겠고 뭐 여러가지 부분에서 물론 애틀란타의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갑자기 또 팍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준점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애틀이 어 공격이 좋고 수비가 안 되는데 미네소타도 어쨌든 간에 back-to-back이어서 공격은 사실 애틀란타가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수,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효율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이게 기준점이 엄청 높게 받고, 받은 건데 뭐 이백삼십육까지 지금 해외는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데 어쨌든 저는 애틀란타 쪽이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 애틀란타 승을 보고 마엔 기준점이 높지 않기 때문에 마엔까지도 볼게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경기 보스턴 대 샬럿. 이 경기도 어제 제가 언더, 언더 좀 괜찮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준점이 좀 내려갔어요. 이백이십일 점 오에서 이백십구까지 더 내려갔다가 조금 올랐는데 우브레가 지티디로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결국에는 이제 벤치 쪽에 우브레가 빠져있다 보니까 뭐 피제 워싱턴의 효율이 안 좋고 뭐 코디 마틴 이렇게 있는데 코디 마틴 기본적으로 수비가 더 좋거든요, 공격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브레가 없는 상황에서 피제 워싱턴을 해가지고 스몰 쓰기보다는 오히려 수비가 좋은 코디 마틴을 쓰면서 샬럿이 최근에 수비 효율 자체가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언더 쪽이 좀 나오는 흐름이 많았었고 기준점도 한창 높았을 때에 비해서 낮아졌죠. 하지만 우브레가 나오면 다시, 다시 이제 피제 워싱턴이랑 우브레를 쓸 수가 있는데 어쨌든 출전 여부가 지금 불투명하기도 하고 나온다 하더라도 슛감이 첫 경기부터 그렇게 좋지 않을 걸로 본다면은 역시나 그래도 언더 봅니다. 그래도 언더. 어, 보스턴이 어쨌든 수비, 수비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팀이고 샬럿도 최근에 디펜스적으로 원래 수비가 없는 팀인데 최근 경기로만 보면은 수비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야투율이 조금 떨어진 느낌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도 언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승패는 좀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보스턴 경기는 항상 좀 그래요.
다섯 번째 경기 마이애미 대 포틀랜드인데 이거 같은 경우 이제 타일러 히로가 빠졌어요. 여기에 이제 라우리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이애미가 handler적인 좀 이슈가 있어요. 분명히 이 이제 봐줄 수 있는 어, 가드진에서의 백코트진에서의 공백이 분명히 있는 상황에서 또 버틀러가 쥐고 할 텐데 뱀 아데바요의 컨디션이 지난 경기 상당히 좋지 않아 보였고, 물론 오늘 포틀랜드를 맞아서 골밑이 약하기 때문에 팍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최근에 덩컨 로빈슨의 슛감도 그렇고 뭐 개비 빈센트나 스트러스 역시도 조금 조금씩 그래도 슛감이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좀 내려왔다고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경기에는 기준점이 일단 높기 때문에 굳이 본다면 포틀랜드 쪽, 어, 프렌 쪽을 봅니다. 이게 국내는 지금 팔 점 오인데 해외는 구 점 오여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팔 점 오든 구 점 오든 어, 프렌승을 봅니다. 언오바는 조금 어렵다. 어, 기준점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낮아요. 어, 한 이백이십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좀 낮게 받아가지고 점점 결국 기준점이 떨어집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측을 잘 못하겠다. 이백십일 점 오까지 떨어졌네요. 어. 굳이 보면 오바? 뭐 이런 느낌인데 어, 언오버 패스하고 이렇게만 볼게요. 물론 포틀랜드도 사실 맥컬럼 돌아오고 앤서니 사이, 앤퍼니 사이먼스 이런 애들이 떨어지고 최근에 공격 효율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기준점이 핸디 기준이 좀 높기 때문에 히로가 빠졌으면 프렌 쪽 가볼만하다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 시카고 대 클리블랜드. 음, 이 경기는 일단 알렉스 카루소가 돌아왔어요. 지금 지티디 떠있다가 없어진 거 보니까 아마 벤치에 들어간 걸로 보이고 뭐 선발로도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복귀전이다 보니까 벤치로 쓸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뭐 그런 시카고 쪽에는 그나마 이제 좀 긍정적인 상황인데, 사실 카루소가 하나 들어왔다고 해서 시카고가 지금 많은 게 좀 바뀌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이미 수비효율과 공격 효율이 우리가 알던 시카고와는 완전 딴판이에요. 음, 공격은 공격대로 좀 잘 안 풀리고 수비는 수비대로 탈탈 털리고, 이게 카루소 하나 들어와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클리블랜드 최근에 이제 데리어스 갈란드를 중심으로 상당히 좋잖아요. 뭐 이 빅쓰리도 어, 빅 맨들도 충분히 좋은 활약 해주고 있고, 여기 아이자 오코로도 돌아와서 쏠쏠한 활약, 여기 벤치도 뭐 제디 오스만, 케빈 러브, 어, 여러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원정이긴 하지만 저는 클리블랜드가 잡는다고 봅니다. 음, 이렇게 보고 넘어갈게요.
시카고는 잭 라빈 돌아오기 전까지는 못 갑니다. 밀워키 대 멤피스. 멤피스 같은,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즈루 할러데이가 복귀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브룩 로페즈 말고는 거의 다 돌아온 상황이고, 멤피스는 지금 데스몬드 베인이 빠졌어요. 어, 딜런 브룩스 여전히 아웃이고, 타이어스 존스까지 백코트, 백코트 자원에서 빠져있고, 수비가 괜찮은 틸리 벤치 쪽에도 빠져있고, 카일 앤더슨까지 빠졌어요. 상당히 누수가 많은 상황이고, 결국 자모란트를 상대가 수비한다고 할 때 데스몬드 베인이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오늘 멜튼이 들어가 있는데 시즌 초반에는 괜찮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약간 감을 잃어버린 모습이었거든요. 오늘 이게 선발로 들어와서 감이 또 살아날 수도 있겠으나 어, 어쨌든 이게 벤치 쪽에도 타이어스 존스나, 존스나 이런 자원들이 빠져있는 상황에서 어, 밀워키 원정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밀워키가 충분히 잡아줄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게 국내는 지금 오 점 오인데 해외는 육 점 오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음, 뭐 이렇게 적을게요. 마연승까지도 그래도 해주지 않을까. 어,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멤피스가 오늘 좀 상당히 고전할 만한 경기라고 저는 봅니다. 연승이 깨질 때가 됐는데 딱 지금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 경기 댈러스 대 토론토. 이 경기는 언더 봅니다. 일단은 기준점은 올랐어요. 오히려 이백육 점 오였는데 이백팔 점 오. 지금 기준점이 바뀌었나? 지금 계속해서 좀 바뀌고 있거든요. 이게 아직 안 바뀌었네. 해외는 이백팔 점 요 정도 떼어서 더 올라간다면은 나쁘지 않다. 댈러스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수비는 좋은데, 물론 이게 클레바도 좀 빠진다면은 어, 이 사실 빅 맨 위주의 수비가 좋고 백코트가 돈치치가 수비적인 부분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요. 어, 젤런 브런슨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수비가 지금 괜찮은 댈러스인데 뭐 클레바가 좀 빠진다면 조금은 아쉬울 수는 있겠어요. 하지만 여전히 뭐 그런 상황이고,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빠진 상황에서의 토론토 공격의 효율은 그다지 좋지 않거든요. 확실히 이제 어, 게투주가 있을 때보다 떨어진 모습이고, 게투주까지 빠진다면 더 좋겠으나 오늘 경기에 뭐 출전할 수도 있을 걸로 보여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기준점이 올라간 거, 그래서 올라간 것 같긴 한데 낮은 기준점에서 일단은 요렇게 보고 승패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굳이 보면 댈러스가 그래도 잡아줄 것 같긴 한데 이 경기를 뭔가 승패로 베팅하고 보고 싶진 않아요, 사실. 어, 팅팅탱탱 그냥 암 걸리는 경기가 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그렇게 보고, 아홉 번째 경기 덴버 대 클리퍼스. 지난번에 맞대결에서 이제 덴버가 거의 이십 점 차 가까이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걸 역전패를 했었죠. 뭐 브린 포브스를 좀 데려오면서 덴버의 약점인 결국에 이제 요키치가 다른 선수들에게 좀 뿌려줄 때 해결을 못 해줬거든요. 근데 브릭 포스 같은 경우에 이제 샤프, 샤프 슈터로서 삼 점을 빵빵 꼽아줄 수 있는 자원인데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빠져 있고요. 클리퍼스 같은 경우 닉 바툼이 추가로 빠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요거, 요, 이 경기만큼은 지난번엔 덴버가 원정에서 대역전패를 당했는데 이거만큼은 덴버가 전 잡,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잡는다고 봅니다. 덴버 승에 덴버 마인까지 보고 넘어갈게요. 당연히 일반승이 훨씬 안정적이겠죠. 음, 모든 게 다 그래요. 근데 어쨌든 육 점 오 정도라면은 좀 그래도 극복하지, 극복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분석이 시간이 늦어가지고 벌써 사십 분이네. 마지막 경기 엘에이 레이커스 대 인디애나. 인디애나 같은 경우 이제 터너가 빠져있고, 어, 맥코넬이나 벤치 쪽에 제레미 램, 뭐 말콤 브록던이 지티디에 떠있는데, 뭐 레이커스는 이 지티디 자원들이 웬만하면 다 들어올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레이커스는 한 경기 한 경기가 단두대 매치예요 거의. 어, 이 경기 지면 보겔 감독 잘릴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감독도, 어, 압박을 많이 받고 있고, 르브론 제임스가 지난번 이제 유타전 전에, 어, 우리 분-, 반드시 반등하겠다, 어, 좋은 모습 보여주겠다 했는데 바로 유타를 잡았어요. 이거 인디애나 잡는다고 봅니다. 레이커스는 사실 분석하기 상당히 좀 까다롭긴 해요. 경기마다 기복도 좀 있고 워낙 팀 전체적으로 이게 마탱이가 가 있는 상황이어서 좀 어려움은 있지만 요 경기 이래, 그래도 인디애나기 때문에 르브론이 펄펄 날 수 있는 환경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다른 선수들이 어, 웨스트브룩 이런 애들이 좀 이상한 짓만 안 해준다면은 오늘 같은 경우 트레버 아리자도 들어와 있고, 음, 레이커스가 충분히 잡을 만한 경기가 아닌가 싶고, 기준점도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한 사 점 오 정도 받을 것 같은데, 어, 마인까지도 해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엔비에이 열 경기 엄청나게 빠르게 좀 진행을 했어요. 어, 시간이 좀 늦었다 보니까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했고, 말씀드릴 포인트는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뭐 좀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는데, 음, 근데 오늘 어쨌든 목요일이잖아요. 목요일인가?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정배 쪽에 좋아 보이는 게 좀 있거든요. 전 덴버도 일반승 정도는 엄청 좋아 보이고, 레이커스도 좋아 보이고, 밀워키도 좋아 보이고, <clears throat> 뭐 요 정도가 좀 좋아, 정배 쪽에서는 좀 좋아 보이는데 나머지는 좀 불안불안한 것들이 있고, 아니면 프렌을 봤던 경기도 있고 뭐 이렇잖아요.
근데 피목이라서 뭔가 좀 쎄한 느낌이 있습니다. 항상 터지더라고요, 진짜로. 저는 그런 거 잘 안 믿는데, 사실 무슨 요일에 터진다 이런 거 잘 안 믿는데 진짜 귀신같이 목요일만 되면 프렌이 장땡인 날이 와요. 그래가지고 보시는 분들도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해서 뭐 정배 쪽으로 가신다면 금액을 줄이시던지 아니면은 뭐 프렌 쪽으로 접근하시던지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 분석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